형님들, 오늘은 대한민국 544호 서정희 명장의 고급스럽고 가성비 좋은 한식 한상입니다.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요즘 식당들을 보면 언젠가부터 주위에 명장, 명인의 타이틀을 앞세운 매장들이 부쩍 많아진 듯합니다. 그래서인지 오히려 그런 명인, 명장 같은 수식어에 둔감해진 듯한데요. 사실 알아보니 대한민국에서 부여하는 명장이란 이름은 22개 분야 96개 직종에서 법령에 따라 대통령 명의로 선정되는데요. 이 명인을 모방하는 그런 타이틀 말고 진짜 국가에서 부여하는 명장이 하는 진짜 맛집을 찾아 울산을 향합니다. 원래 맛집을 찾아갈 때도 설레이긴 하는데 오늘은 뭔가 더 새로운 경험을 할 것 같은 기분에 가슴이 뛰네요. 그렇게 길을 찾아가다 보면 너무나 한적해서 이런 곳에 맛집이 있나 싶은 시골 풍경이 나오네요. 그러고 보니 여기가 서생인데 주위에 배나무도 많이 보입니다. 한적한 길을 따라가다 보니 오히려 마음도 차분해지고 여유로워지는 기분이네요. 그런데 명장이 대단하긴 대단한 건지 어떻게 이런 곳에 식당을 오픈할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만든 음식을 찾아 무조건 사람들이 찾아온다, 이런 믿음이었을까요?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면서 길을 따라가다 보면 한쪽에 뭔가 정리 잘 된 듯한 건물이 보이고 그쪽으로 들어가면 박물관 혹은 미술관 같은 느낌의 건물과 시원한 주차장이 나타납니다. 서생이화 6월 5일에 오픈했네요. 나름 신상 맛집입니다. 건물 너무 분위기 있네요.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부모님과 함께 오면 좋겠다 싶은 풍경입니다. 매장으로 들어서는데 밖에서 본 것처럼 내부 분위기도 좋고요. 맛난 한상 먹으러 그럼 들어가 봅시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대한민국 명장의 표시가 보입니다. 제544호 요리명장 서정희. 보이는 것처럼 가장 아래에 대통령이 수여한 명장이 대한민국에서 인정한 진짜 명장입니다. 실내는 생각보다 규모가 있고 11시 오픈, 11시 반쯤에 도착했는데 비어있는 자리가 거의 없고 비어있는 곳도 대부분 예약석이었습니다. 점심이나 저녁 피크 시간에는 방문하실 때 아마 예약하셔야 할 듯 하고요. 그런데 뭔가 익숙한 느낌? 그러고 보니 이전에 광안리 박해윤 해물밥상이 생각나는 실내네요. 저희는 예약을 하고 갔는데 메뉴 주문 전에 몇 가지 찬들이 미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화 해물찜 한상 2인, 한우 육회 비빔 반상 1인 주문합니다. 식전에 죽 종류부터 내어주시는데 그 전에 앞에 차려진 찬들을 한번 보면 너무 깔끔하고 정갈하고 먹음직스럽네요.
옷이 너무 없어 보인다.
반찬에서 뭔가 모를 품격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 자석으로 붙여.
양념 꽃게도 좀 말랐는데.
계속 저렇게 놔두고 있어서 그래.
아, 예약석에 미리 깔아놨구나.
맛은 있는데 왜 이렇게 차갑냐?
이거는 배추찜이고요. 이건 당근으로 만든 연근전입니다. 수육은 라이스 페이퍼 다 드셔도 돼요. 들깨 소스 위에 갓김치 올려져 있고 가자미 조림입니다.
2차로 나온 메인 반찬들은 하나하나가 주옥 같네요. 일단 비주얼 좋고 맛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처음에 나왔던 호박죽인데 올려진 배잼이 포인트고요.
먹어보자. 먹는다. 맛있다.
야, 호박죽도 엄청 맛있네.
아, 왜 다 쳤노?
찹진 않네. 안 따뜻할 뿐이지.
그게 차가운 거 같아.
손님이 많고 하니까 다다다다다다 만들어놓고 빨리빨리 빨리 나오고 이렇게.
그리고 오픈 시간이니까 오픈 준비를 해놓고 이제 버버버 하겠지. 두부지짐에 갓김치 올린 건데 뭐가 이리 고급스러워 보일까요? 아, 예쁘다.
나 아직 메인이 하나도 안 들었는데 이렇게 상이.
리스트를 쭉 훑어보는데 찬들은 다 나왔고 이제 메인과 된장만 나오면 될 듯합니다. 맛있다. 맛도 맛인데 참 보기가 좋네.
서생 배가 유명한가 보다.
서생 배가 유명하지.
난 나주 배밖에 몰라. 이거 맛있다.
그냥 좀 눅눅하지?
바삭 쪽은 아니다. 맛있을 수밖에 없는 생선 조림의 무 한 조각 잡아보면 무 진짜 잘 삶아졌다.
가게 이름이 서생이화야? 엄마 뭐 좋아하잖아.
녹는다, 녹아.
맛있다.
맞지? 먼저 육회비빔밥 나오고 해물찜 2인도 나옵니다.
배 슬라이스에 해물 같이 싸서 드시면 되고, 이거는 맛보기 배로 만든 맛보기고요. 이거는 배 크림 소스인데 그냥 해물 찍어 드시면 별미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우리 별미를 맛봐볼까?
육회비빔밥 살펴보는데 너무 마음에 쏙 들었던 찬들과는 다르게 정말 평범한 비주얼의 구성이네요. 아니, 좀 빈약한 느낌도 나는데요. 소고기가 굉장히 좋은 부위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냥. 아, 근데 다시 봐도 좀 아쉬운데. 해물찜이 나온 그릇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2인분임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다 싶고, 새우나 전복 등 해산물은 나름 크기가 있고 싱싱해 보입니다. 또 이런 매콤한 거 하나씩은 있어줘야 맛나게 식사할 수 있죠. 된장찌개에 꽃게 반마리와 넉넉한 두부, 약간 걸쭉한 느낌.
국자로 덜어서 먹으라.
된장찌개 이렇게 3인분이가.
아, 이게 3인분이가 야박하네. 근데 찜인데 맵기를 안 물어보네, 그지? 야, 엄청 부드럽다. 생크림 같다.
맛있네.
아직
오, 해물찜에 떡 들어있다. 맛있는 해물찜이네.
떡이 제일 싼 거 아이가?
콩나물이 제일 짤 거야.
아, 맞네. 밥도 잘했네.
야, 여기 나이 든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어떻게 알고 다 찾아오셨지?
25,000원, 15,000원. 가성비는 어떻노?
괜찮은데? 가성비를 따지려고 이게 오르는 건 아니지 사실.
음식만 봤을 때는 25,000원 약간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맛이나 이 깔끔함하고 비교하면 괜찮은 것 같다. 올만하다, 그지? 나 신났다, 나는. <laughs>
이게 뭐야?
배로 만든 크림이래.
토끼적의 감자 크림 느낌.
이걸 싸서 먹어보라는데 괜찮네. 이게 매운맛이랑 그거 되니까 배 맛이 난다기보다 배 향이 올라온다.
전복이 엄청 큰 건 아닌데 나름 통실하고 특히 저 크림과의 조화가 진짜 좋네요. 정말 설명처럼 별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게 이름도 이화고 서생이 배가 유명한데 그 조화를 잘하는 것 같다. 배 슬라이스 해산물 쌈 해서 먹어보면 나는 배가 어울리는지 모르겠네. <laughs>
근데 약간 매콤한 맛이 있으니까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근데 어째 이 아침부터 진짜로 이래 사람들이 많이 하고 알아서 오겠노. 가까운 데 있는 것도 아니고. 새우가 많네?
김도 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 여기도 뭔가 배가 들어갔을 것 같잖아. 야, 먹을 게 너무 많다. 그래서 심지어 배가 불러오는데 난.
배 먹어서 그래.
아!
어느덧 제육이 잊혀지고 있었네. 창들이 다 깔끔하고 기본 이상은 하고. 아, 백각국이 참 맛있네. 근데 해물찜이 냉정하게 봤을 때는 맛있기는 하나 맛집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지?
아, 독특하다.
감칠맛이나 단맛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이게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구찜이?
아, 모든 음식이 다. 완전 진짜 밑반찬 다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런 식당이 너무 우리 채널하고 맞는 것 같다.
<laughs> 이런 데 좋아하나?
이런 데가 지인들 데리고 오기도 괜찮고.
아빠 지인 없잖아.
아니, 창들이 다 맛있으니까 안 먹고 가기가 아깝다.
아깝다, 아까워 지금.
다 먹고 갈 거다, 나.
그래, 다 안 먹고 가기가 아깝다. 그렇지만 해물찜 맛있는 건데.
나 맛이 없진 않은데 해물찜 전문점으로 생각하고 해물찜만 먹으러 여기 오겠냐고 생각했을 땐 아니다, 이가.
조미료가 안 들어갔다는 얘기.
그런 느낌이다. 조미료가 안 들어가서 뭐가 입에 짝짝 달라붙는 느낌. 맛있는 건 맞는데
자극적인 맛 좋아하나 봐.
뭐라? 음식은 조미료 맛이지.
근데 그러기에는 딴 것들이 다 맛있었다.
어른들 칠순이나 환갑 이런데 어설픈 그 뷔페 가느니 여도 괜찮겠다.
그래, 이 5만 원짜리 하기 괜찮겠다.
아, 근데 룸이 있나? 룸이 없네.
아, 근데 있다 했는데.
아, 개별 룸이 있어? 룸이 있으면 괜찮고. 약간 식구들끼리 딱 이렇게 차려놓고 그냥 근사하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아, 저 이거 리뷰 이벤트 하려고요. 이거 뭐 주는 거예요?
저거 옹기종기 울산 막걸리 드립니다.
야, 양념게장 말라가지고 버석하게 맛없어 보이지만 진짜 맛있다, 야. 아니, 명인은 다르다니까. <laughs> 아, 생선조림도 맛있네. 희한하네. 크림인데 해물찜하고 어울리네.
아, 올리니까 좋겠지.
아, 얘가 살짝 부족한 단맛을 얘로 채우는 건가? 그런 게 있는 것 같다. 맛이 있으면 역시 명인이라서 맛있고, 맛이 없으면 아, 내가 명인의 뜻을 잘 알지 못하는 거 아닌가?
내 입맛이 못 따라가네.
<laughs>
뭐 배잼 이런 것도 팔던데 사람들 제법 사가겠다.
후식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생긴 팥 양갱과 빛깔이 예쁜 오미자 차네요.
자꾸 달라붙네.
맛나 보이는 양갱 한입 하면 모르겠다. 양갱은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이 잔에 음료가 식기 전에 적장에 목을 따오겠소.
차갑다.
아, 배부르다. 이런 식당에 매주 찾아다닐 만하지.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서생이화 잘 먹었습니다. 제 느낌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네요. 일단 한적한 외곽에 정리 잘 되고 깨끗한 건물, 대한민국 명장의 음식, 훌륭한 가성비까지 두고두고 마음속에 두고 소중한 사람과 함께 방문하고 싶은 곳이네요. 이상 맛찾꾼이었습니다.